안녕하세요 포부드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산타페TM 차량입니다. 2020년형 차량으로 현재 4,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마그네틱 포스 색상의 7인승 인스퍼레이션 모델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투톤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패들 시프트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개입한상 주행 거리는 3,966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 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I 패스룸 밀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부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